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넴코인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넴코인이 지금 이제 요 움직임이 어제 한번 꼬리가 좀 길어졌어요. 사실 어제 제일 강하다가 아다리가 조금 안 맞은 그런 경우거든요. 이런 경우는. 그래서 그런 걸 어떻게 좀 해석을 해줘야 되는지 좀 체크를 해볼 거고, 다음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시나리오들이라든가 목표가 이런 것들도 같이 있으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넴코인은 저도 어제 따로 좀 공략을 하기는 했거든요. 물론 익절하고 나왔으니까 지금 영상 찍어 드리는 거겠죠. 어제 이제 57.8원에서 공략을 했어요. 57.8원이기 때문에 딱 쏘기 직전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쏠 때 10% 정도를 좀 챙기고 나왔는데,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공략을 했거든요. 이거 공략을 한 거는 어제 사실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으니까 공략을 했어요. 물론 바로 타이밍이 나오길래 그냥 익절을 하고 나왔는데, 여차하면 사실 이거 돌파각도 만들 수 있는 그런 시점이었어요. 근데 이게 그림이 좋았던 이유가 사실 여기만 돌파하면 끝나는 자리였고, 여기만 돌파하면 한번 슈팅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자리였어요. 근데 돌파하기 위해서 필요 충분 조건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필요 충분 조건은 뭐냐면, 어차피 돌파해야 되는 자리가 여기니까 가까운 데서 출발하면 돼요. 근데 이제 어제 가까운 데서 여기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넘어갈 수 있을 정도의 가까운 거리였어요. 그러니까 힘의 손실이 적다라는 거지. 멀리서부터 출발을 했으면은 힘의 손실이 굉장히 컸을 건데, 가까운 데 출발했기 때문에 적은 힘의 손실로 끌어올린 다음에 여차하면 깡총 뛰고 이렇게 강하게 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도 있었고, 그 다음에 사실 이제 막판에 갑작스럽게 보면 요걸 또 위로 띄워드릴게요. 막판에 갑작스럽게 거래량이 조금 나오긴 했는데, 사실 어제 생각보다 그렇게 매도 물량이 많지 않다라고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원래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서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요건은 갖추어지긴 했었어요. 그래서 충분히 해볼만 하다라고 좀 판단을 하면서 보고 있었고, 실제로 이제 여기서 공략을 해가지고 올라올 때 이제 여기서 익절을 하긴 했는데, 여기서 사실 여차하면 돌파까지 보면서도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공략할 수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다 만들어 놓고도 약간 실패한 경우가 되었다. 물론 어디까지나 확률 싸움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100% 그런 건 존재하지 않았지만 굉장히 높은 확률로 돌파할 수 있었는데, 이게 아다리가 안 맞은 경우예요. 그러니까 딱 때가 됐어. 딱 그러니까 때가 됐더니 갑작스럽게 비트가 좀 더 꺾이네. 그러면서 종목들이 확 무너지기 시작하네. 그러니까 수급이 확 빠지는 거야. 비유를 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뭐냐면, 자, 여기가 우리가 이제 막 뚫어야 되는 성벽이라고 합시다. 뭐 공성전이에요, 공성전. 옛날에 막 이제 여기서 위에서 막 성벽이 있고 우린 이걸 뚫어 올려야 되고, 여기 위에서는 막 화살 쏘고 돌덩이 던지고 막 난리 치면서 저항을 하는 거죠. 근데 어제 생각보다 저항감이 그렇게 강하지 않았어요. 얘네들 힘이 지금 많이 약화돼 있어요. 약화가 많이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되게 헐겁고 얼마든지 이제 힘으로 밀어붙여서 뚫어버리면 충분히 뚫을 수 있을 정도의 반응이었었다고요. 근데 문제가 뭐냐. 자, 이거 뚫을 수 있겠다. 총공격하자 하면서 막 장군이 총공격 막 소리를 질러요.
막 소리를 지르면서 총공격하니까 어떻게 돼? 막 뛰어가겠지, 병사들이. 막 뛰어가면서 야 뚫어버려 막 이러면서 뛰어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여기 진짜 다 된 밥이거든요. 그냥 밀기만 하면 끝나는 자리였어요. 다 만들어 놓고. 근데 갑자기 땅이 쩍 갈라지면서 지진이 막 일어나고 갑자기 저기서 막 낙뢰가 치고 갑자기 옆에 바다였는데 막 바다에서 해일이 몰아쳐가지고 얘네들은 지금 솔직히 속된 말로 족밥이야. 이거 얘네들은 족밥이어가지고 그냥 이겨버리면 돼요. 근데 문제는 자연재해가 발생해가지고 그냥 막 다 휩쓸려가니까 어떻게 돼? 방법 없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라는 이런 자연재해가 몰아치니까 여기서 뭐 다 된 밥이었는데 그냥 어쩔 수 없이 돌파를 결국 실패해버린 그런 형상이 되어버렸다. 그래서 이게 사실 여기가 자체적으로 지금 힘이 강해가지고 그랬던 건 꼬리가 길게 달린 건 아니고 상황 자체가 그렇게 되다 보니까 뭐 시장에서 수급이 순간적으로 빠지다 보니까 거기서 자연재해를 맞고 이렇게 된 형상이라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일반적으로 막 열심히 힘쓰다가 실패한 그림이랑은 좀 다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뭐 물론 꼬리가 지금 이미 길게 달렸고 뭐 이렇게 만들어졌으니 어쩔 수 없이 눌림은 나와야 돼요. 이건 이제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이미 눌림이 진행 중인 건데 여기서 눌림이 다시 나왔다가 다시 반등 자리를 보여주기 시작을 하면서 한번 또 시도를 하려고 할 거거든요. 왜? 여기 지금 족밥이라고 그랬잖아요. 족밥이라고. 그러니까 가면은 얼마든지 다시 한번 밀어볼 수 있어요. 이런 자리들은. 이 빨리 자연재해만 안정화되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시도할 때 충분히 그냥 쑥 하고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이니까 요거는 약간 눌림 거치는 거 잘 지켜보시고 눌림 거치다가 다시 한번 좀 강하게 밀면서 넘어가 줄 수 있는지 그런 관점으로 계속해서 좀 지켜보고 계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뭐 목표가라든가 그 다음에 시나리오들을 좀 그려봐야 되는데 어쨌든 요 자리만 넘어가면 끝나는 자리긴 하거든요. 여기만 넘어가면은 이제 여기서 큰 이게 박스권 라인이기 때문에 요 라인까지 같이 넘어가게 되면서 한번 슈팅이 나올 수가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요 속에서 지금 단기적으로는 요런 단기 박스권을 그리고 있죠. 큰 박스권 안에서 상단 라인을 물고 단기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여기 앞전에 있었던 요런 중요 구간들 있죠. 요런 중요 구간들에 대해서 딱 건드려보면서 계속 소화를 해보겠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단기 박스권에서 계속 끝까지 지켜준다면 바로 쏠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으로 볼 수 있는데 지금 우선 눌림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제가 항상 박스권 설명을 드리다시피 눌림은 박스권에서 눌림이 나오면 다시 하단 부근 근처까지는 좀 왔다 가려는 경향이 좀 있어서 요 밑에까지 오는 건 사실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요 자리 있죠? 여기만 안 깨트리면 돼요. 안 깨트리면 계속 힘 붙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만 안 깨트리면 계속해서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윗구간 근처에서 뭐 50원 정도, 딱 50원 정도 내외 구간 근처에서 확실히 반등을 보여준 이런 패턴들이 완성이 되게 되면 다시 시도하면서 여기를 찔러보고 넘어가 보려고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올라올 때 우선은 요 정도 자리 근처가 될 거예요.
요 정도 자리 근처에서 또 이런 식으로 또 자연재해가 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돌파 나온다까지 보장은 아니지만 가능성은 지금 충분히 열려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 헐거워요, 굉장히. 때만 쬐끔만 맞으면 돼요. 그러면 충분히 밀고 올라갈 수는 있다라고 보는데 이게 무조건적이라는 건 없으니까 어쨌든 여기가 수익률 폭이 적지가 않거든요. 한 절반 정도 폭은 되죠. 한 50%까지 조금 안 되죠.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라면은 전 스윙 정도로는 익절 한번 하고 가도 괜찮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눌러줬다가 반등 나올 때 한 70원 정도 내외 부근에서 반절 정도 익절 조금 해주시고 남은 물량은 대시세 랠리로 한번 가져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70원 정도 내외 부근에서 반절 정도 털어주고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슈팅이 나오면서 가기 시작을 하면은 남은 물량은 쭉쭉 홀딩 하시다가 어차피 이 정도 파동이 지금 하나의 파동이란 말이에요. 요 정도 파동이. 그래서 요 정도 모아놓은 파동만큼 끌어올리게 됐었을 때 볼 수 있는 다음 목표가 라인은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까지 한 300원 정도, 250원 정도 되나요? 네, 한 250원 되네요. 250원 정도까지를 2차 목표가 잡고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여기만 안 깨트리면 계속 가는 흐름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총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제 사실 그림이 굉장히 좋았지만 솔직히 뚫을만 했어요. 반응 다 좋았고. 근데 여기서 이 시장이라는 자연재해가 살짝 몰아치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이 뭐 자연재해는 방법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살짝 꺾이면서 타이밍이 좀 아다리가 안 맞게 된 경우다. 근데 사실 여기가 지금 매도 물량이 많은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다시 시도하면 충분히 뚫어버릴 수 있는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다라는 점. 그렇지만 어제는 이미 그림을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우선 눌림은 어쩔 수 없이 거쳐야 될 가능성이 높고, 요 정도 구간에서 이제 눌림을 좀 잡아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요한 건 요 자리만 뚫리지 않으면 흐름은 계속 이어나갈 수 있으니까 안 뚫리는 선에서 반등자리 잘 잡아주나 보시고, 오히려 반등자리 잘 잡아주면서 패턴들 완성시켜주면 진입 타점으로 볼 수 있고요. 올라오게 되면 당연히 어떻게 올라오겠어요? 어차피 박스권이잖아요. 박스권 상단 라인까지는 금방 쳐보려고 할 거예요. 치면서 이제 여기 정도까지 도달하면서 다시 한번 또 시험대에 오르게 될 텐데, 뭐 돌파의 가능성이 솔직히 높다라고는 보고 있지만 무조건 100% 이런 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요 정도 자리까지 올라오면은 어느 정도 분할 익절 한 70원 정도 내외 부근에서 분할 익절 타이밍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분할 익절 하고 남은 물량이 터져주면은 그때부터는 장기 대시세 랠리로 끌고 가시면서 이 정도 파동값만큼 넘어갈 수 있겠구나라고 판단을 하시고 대략 250원 정도 내외 부분까지가 2차 목표가가 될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절반 익절, 전량 익절 관점 보시고, 뭐 익절했다가 무너지면 나머지 뭐 본전에서 커트 쳐도 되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고, 요 자리는 깨지면은 이제 위험해질 수 있다라는 것까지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다 다룬 것 같으니까 요까지 해가지고 뭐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고요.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서 이런 움직임들을 좀 보여주면서 가고 있는데 갑작스럽게 어제도 이렇게 팍 꺾이고 막 속임수 주잖아요. 그리고 순간적으로 움직일 때 속도는 되게 빠르고, 그러니까 이게 속도도 빨라지고 가면 갈수록 속임수도 어제처럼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때 가가지고 판단을 하려고 하면은 반드시 얘 무조건 늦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가 눈으로 쫓아갈 수가 없어. 그래서 이때 가서 막 순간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게 되냐면 뇌동매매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하시지 마시고 지금 제가 라인 잡아드리고 계획 세워드리고 있는 거 왜 해드리고 있는 거죠? 요거 토대로 계획을 세워두시고 보셔야만 중간에 뇌동매매하지 않고 길을 잃지 않고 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걸 반드시 꼭 세워두셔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그걸 꼭 기억을 하시고요. 다만 계획이라는 게 무조건적으로 100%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정확하게 맞출 수 있다 없다? 그건 불가능하다. 왜? 시장 상황이라는 게 중간중간 변수들이 끼게 되는데 이런 변수들이 끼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변수에 맞춰서 계획을 수정을 해주시면서 보셔야 돼요. 결국 이게 핵심인 건데 전 이거를 지금 기준으로 찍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요게 영상이 어쩔 수 없는 단점이고 실시간성이 좀 떨어진다는 단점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 영상은. 그래서 요걸 잘 보완해 주기 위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요. 알림방 같은 경우에는 글로 써드리고요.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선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 요게 장점이니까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뭐 예를 든다라고 하면은 시장 상황 설명드리면서 아 여기서 지금 이런 흐름들을 어떻게 체크하면서 보는 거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움직이게 됐었을 때 볼 수 있는 목표가 어디까지 볼 수 있구나. 잘 움직이다가 뭐 만약에 목표가 도달 못했는데 중간에 흐름이 좀 꺾이기 시작을 한다. 아 이럴 땐 중간에 익절해버리고 나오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구나. 지금 이탈각 나오게 되면 위험성 커지는 자리들 어디니까 이 밑으로 보지 말아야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면 공부용으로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료정보 공유방 알림방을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림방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역시 종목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종목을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를 매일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한 3% 정도에서 10% 정도 사이로 조금 빠르게 움직임 나와줄 수 있을 만한 것들로 그날 수급 들어오는 것들을 보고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 거의 매일 나가긴 하는데 정말 장이 안 좋을 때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드릴 때도 간혹 있긴 한데요. 그래도 하루에 수급 들어오는 종목들이 한두 종목은 장이 진짜 완전히 무너지는 정도급까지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꼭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빠르게 공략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종목들도 올려드리고요. 뭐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알림도 드립니다. 이제 종목이 올라가게 됐었을 때 알림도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이런 것들도 말씀을 좀 드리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올려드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너무 빠르게 턴이 돌아가지고 뭐 올려드리는 족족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면은 뭐 우선 또 관망세 유지하면서 올려드리고 좀 쉬었다가 또 새로운 턴 나오는 거 있으면 또 올려드리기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우선은 종목 공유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료방이라고 해서 저희가
엉터리인 그런 종목들만 막 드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움직임이 올려드렸는데도 좀 안 나온다 싶으면은 중간에 좀 빠르게 끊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손절 사인들도 올려드리기도 하고 하면서 같이 서로 간에 교류하면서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 종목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후 대응까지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종목 공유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종목이 많이 물려 있어요. 우리 업비트 창 이런 것들 한번 켜서 보시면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티는 안 냅니다. 민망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티는 안 내시는데 결국 보면은 다 마이너스 막 30% 이런 것들 수두룩하게 물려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종목들도 뭐 언제까지고 가져갈 수만 그냥 화염없이 기다리면서 가져갈 수 없는 거니까 요 중에서 조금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던 애들 중에서는 이런 건 기술적 반등은 금방 나오거든요. 이번 턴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반등 타이밍이 좀 나올 수 있다 싶은 것들 중에 가망성이 좀 더 있어 보이는 애들 같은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평단가 관리 안내들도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한 요 정도에 물려 있어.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는데 내가 대처를 똑바로 만약에 못했다. 뭐 이런 것들도 사인을 보시면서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좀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데서 평단가를 이렇게 낮춰주셔가지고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평단가 안내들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 번씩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들 순간적으로 이제 낙폭이 나오는 장에서 특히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올려드리니까요. 이런 것들 같이 살펴보시면서 가시면 좋겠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이 지금 계좌 안정화부터 좀 시키셔야 돼요. 맨날 들어가면은 맨날 물려 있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막 종목들이 막 그 중에 한두 개 정도만 플러스고 거의 대부분 막 마이너스 있는데 요거 종목 공유해드리는 것들을 토대로 같이 여기 한 번에 못 자르거든요. 이런 종목들을. 그래서 한 번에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익 나는 것들로 같이 이렇게 서로 간에 상쇄를 시켜주시면서 천천히 좀 줄여 나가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라는 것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런 것들 같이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 시황 브리핑도 항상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미증시 이런 식으로 아주 상세하게 어제 무슨 일이 있었고 고용지표는 뭐가 나왔었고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어차피 미증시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다 설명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지금 비트코인, 코인의 지금 코인에서 가장 대장격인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들, 어차피 다른 알트 종목들도 대부분 비트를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 비트에서 중요한 부분들 아니면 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흐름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아주 상세하게 브리핑 다 드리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야간에는 특히나 이 미증시 타이밍에는 엄청나게 또 지표 발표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메인 지표 발표는 무엇인지, 그리고 요 시간대에 어떤 변동성을 보일 수가 있고 어떤 것들을 좀 주의를 하면서 봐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것들도 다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낮에도 올려드리고 오후에 장 끝나기 전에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계속 이런 거 브리핑들도 같이 참고를 하시면서 올려드리는 종목들도 같이 공유받아 보시고, 그 다음에 평단가 관리가 필요한 것들도 있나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장 브리핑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니까 살펴가시면서 서로 간에 교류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나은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여기 아래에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